양산TV.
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 어르신 댁을 직접 방문해서 요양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비용은 장기요양보험에서 국비로 지원해드리니 걱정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십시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055-388-4279.
양산시는 올해부터 취약계층의 균형 잡힌 식생활 지원과 농산물 소비 기반 확대를 위한 농식품 바우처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임산부, 영유아, 18세 이하 아동이 있는 생계급여 수급 가구로 지원금을 연 최대 100만 원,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원하며 지원기간은 10개월입니다. 농식품 바우처 카드 사용처는 농협 하나로마트, GS25 편의점, 온라인 쇼핑몰 등이며 이곳에서 국산 채소, 과일, 육류, 잡곡 등 신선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신청자의 편의를 위해 농식품 바우처 통합 플랫폼을 구축해 방문 신청 외에도 온라인과 전화 신청을 가능하게 했으며 행정정보 연계를 통해 신청 서류도 간소화했습니다. 제출 서류는 신청인의 신분증과 농식품 바우처 신청서이며 농식품 바우처 지원 대상 가구는 2월 17일부터 주민등록 주소지 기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농식품 바우처 누리집, ARS 전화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취약계층이 안정적으로 양질의 농산물을 섭취할 수 있도록 먹거리 안전망 확충 기반을 마련하고 농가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양산TV.